오늘 또 이제 감사하게도 또 출연해 주신, 예, 여제님.
네, 우리 모찌는 일곱 살이고요.
네네.
좀 오래됐어요. <laughs> 같이 산 지가.
네.
되게 말을 안 들어요.
아, 왜요, 왜요?
간식 줄 때만 말을 잘, 잘 듣고, 똥 잘 싸고 오줌 잘 싸고 그래요.
아. 아.
잘 들으면
자, 오늘 그래서 다들 뭐 알고 있겠지만 오늘 이제 그림 그리기 대회를 할 겁니다. 그러면 오늘 좀 팁이 그럼 연유님 좀 어떻게 될까요?
수채화로 그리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으니까 그냥 자기만의 색깔로 그냥 이렇게 특색 있게만 그냥 네, 네, 자기 스타일로.
네. 쉽게 말하면 그냥 배째는 대로 그려라.
어, 맞아.
<laughs> 네.
아.
본인 이제 능력이죠, 그런 거는.
네, 스타일대로 그리시면 제가 옆에서 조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, 좋습니다. 참고로 연유님 그림이 다 엉망진창이라면 차라리 제일 재밌는 그림을 뽑죠.
어, 알겠습니다. <laughs> 저렇게
자, 이거 제가 훈련 좀 할게요.
이,
제가 잡고 있을까요?
네네. 한번 해. 이 상태가 가장 좋아. 이렇게 그냥 짧게 잡고 있어도 돼요, 연유님.
음, 이렇게.
이런, 이런 식으로. 예. 짧게. 만약에 근데 안 짖어. 그럼 풀어. 그 다시 짖어. 그러면은 다시 이쪽으로 해서 다시 살짝 불편하게. 이거를 반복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.
음, 음, 음.
아래로 내려놔야 돼요. 앉지 말고. 음. 자, 들어가자. 어, 기다리고 있었어? 어, 어 여전히 지금. 아, 짖으면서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있었네. 아, 짖는데, 와, 열정적이야. 아, 짖는데, 짖으면서 이렇게 그림을. 아니, 근데, 열정은 많으신데, 아니, 여제님, 아니, 짖는 걸 그린 거야?
어,
아니면 그 뭐야, 눈, 눈사람 그리는 거예요?
예. 모찌하고 똑 닮았는데, 어, 똑같다, 똑같다, 모찌.
어, 어, 네?
진짜 완전 똑같아요.
<laughs> 아, 똑같아요? 어.
오늘 마음이 많이 힘드신가요?
<laughs> 아, 그림에서 왔다. 아, 여, 아, 여제님 요새 힘드세요?
어? 예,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.
뭐, 기, 그림 치료 자격증. 자, 이제 마무리 좀 하세요. 자, 오라고 할게요. 자, 다 그림 그려주세요. 제가 한 번씩 가겠습니다. 여제님, 그, 저기서 사는 산 짐승을 그렸는데 너무 잘 그리셨고요.
너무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요. 예.
아, 잘 그렸, 진짜 잘 그렸.
자, 혹시 좀 어떤 느낌을 살린 건지 한번, 네.
어, 모찌가 하얘갖고 색감이 없어서 옷까지 같이 그렸어요.
네. 네. 다 못가지요?
예. 여기 혓바닥 내밀고 있잖아요.
그리, 아, 그러네요?
예.
예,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어서 그린 동건님.
귀엽게 잘 그렸다. 강아지 그 얼굴을 상상하면서 그냥 약간 모습을 약간 비슷하게 약간 좀 표현했어요.
얼굴 상상하면서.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래도 귀엽네요.
네.
자, 다리를 그렸는데, 네. 우와! 와, 뭐야?
아니, 얼굴은 성의가 없는데 왜 그림은 성의 있게 그렸어?
뭐라고요?
아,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어떻게 좀 어떤 걸 상상하면서 그리셨는지.
아, 얘가 하도 가만히 안 있어갖고 그냥 사진 보고 그렸어요.
네.
<laughs>
어.
아, 사진 보고,
네.
아.
와. 연유님, 네. 가장 못 그린 그림 두 명 먼저 예, 터치해주세요. 바로 지금 빼주는 게 바로 물감 정리하러 가시면 됩니다. <laughs> 오, 고민하고 계셔. 어. 아, 무서워서? 아, 그림이. 아, 뭐, 누군지 알겠다. 아, 무서운 그림을 그린. <laughs>
어, 상당해.
자.
나 일 등 할 줄 알았단 말이야.
<laughs> 일 등 할 줄 알았다고요?
너무 잘 그렸는데.
<laughs>
전 성수님 그림 좋아하겠습니다.
어? 일 등을! 와!